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일일 이번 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오 절에서 구 절의 본문을 가지고 날마다 새 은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십이 장 칠 절에 보시면요, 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어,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났다라는 표현이 나오죠. 그리고 또 아브라함은 어, 자기에게 나타나신 그 여호와 하나님께 어, 제단을 쌓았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타나심, 이것을 좀 어려운 말로 현현이라고 하죠. 하나님의 현현을 경험한 겁니다. 하나님을 어, 진짜로 실제로 만난 거죠. 이천이십사 년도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던 그 동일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올 한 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오늘, 오늘 제가 말씀의 제목을 날마다 새 은혜라고 적었습니다. 어, 아브라함은요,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어, 확인했습니다. 눈으로 직접 봤으니까요. 그렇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직접 나타나서 직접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감격한 나머지 하나님께 어, 제단을 쌓았다, 즉 예배를 어, 드렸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려면요, 어, 다른 방법이 아니라 예배를 통해서 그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어, 칠 절에 이어서 팔 절에 보시면요, 어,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그 다음 나오는 구절이 뭐냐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 그죠? 주의 이름을 불렀다라는 거죠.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다시 정리하면 아브라함은요, 예배 중심의 삶 그리고 기도 중심의 삶을 계속해서 살았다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예배 중심의 삶을 통해서 그리고 기도 중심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나타나심, 만나주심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는요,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자, 그러면 자, 아브라함을 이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한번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을 한번 대입해 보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을 믿어야 된다고 그랬죠. 자, 아브라함은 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직접 나타나셨으니까 그 하나님의 현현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가 계신 것을 믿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는 사람이었죠. 직접 하나님을 만났으니까요. 자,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면은 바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불신앙에 빠졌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불신자가 아니었지만 신자였지만 그리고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었지만 그리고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었기에 하나님께 예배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 중심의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즉 아브라함은 불신자가 아니고 신자였음에도 불구하고 불신앙에 빠졌다라는 것입니다. 불신자가 불신앙에 빠지는 건 당연한 일이지만 신자가 불신앙에 빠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신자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불신앙에 빠지는 것일까요? 그것은요, 바로 기도 응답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구 절에 보니까요, 이런 말씀이 나와요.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자, 지금 이, 여기서 이 남방은 어디냐면 네게브 땅입니다. 이스라엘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게브 땅에서 조금만 더 내려가면 이제 이집트와의 국경선이 나옵니다. 그 이집, 그 국경선을 넘어가면 이집트 땅인 것입니다. 자, 분명히 이 팔 절까지는 뭐라고 나오냐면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라고 나와요. 자, 제단을 쌓았습니다. 예배를 드렸다는 거죠. 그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즉 기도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새벽 예배도 나가서 기도하고 수요 예배도 가서 기도하고 금요 기도의 시간에도 가서 기도하고 주일 오전 예배도 드리고 드리고 기도하고 주일 오후 예배도 참석하고 그리고 셀 예배에도 참석해서 은혜를 나누고, 그렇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예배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의 예배를 통해서 주시는 그 말씀 가지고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서 기도 응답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기도 응답이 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남방으로 옮겨가게 되는 것이죠. 자, 어떠한 말씀을 붙들고 어떠한 기도를 아브라함은 하고 있었겠습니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요. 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약속하시죠. 너는 복이다. 그죠? 그리고 어, 땅에 내가 너를 큰 민족으로 만들겠다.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그리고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어, 칠 절에도 보면요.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어, 복이 될 것이다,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창대하게 할 것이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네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네 자손에게 이 땅을 줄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는데 이 자손에게, 네 자손에게 이 땅을 주려면 아브라함의 자손이 나와야 되는데, 자녀를 출산해야 되는데 후대가 태어나지 않는 겁니다. 자녀가 없는 거예요. 즉 기도 응답이 계속 지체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위기를 보니까 이제 가뭄이 계속돼요. 그죠? 어, 비도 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먹을 게 없죠. 문제가 오는 것입니다. 십 절에 보니까 어, 그 땅에 기근이 들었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기근이 들만 한 분위기가 감지되니까 구 절에 점점 남방으로 옮겨가고 있었던 것이죠. 여차하면 이제 이집트 땅으로 도망가려고. 아니나 다를까 십 절에 어, 기근이 오니까 바로 그러면 그렇지 하면서 바로 이집트로 이제 내 한 목숨 우리 가족 살리려고 이집트로 도망가게 되는 것입니다. 재밌는 것은 문제는 십 절에 기근에서 왔는데 어, 인간적 대책은 구 절에 이미 세우고 있었다는 것이죠. 점점 남방으로 옮겨가고 있었어요. 아직 기근이 다 오지도 않았는데, 그렇죠? 이게 바로 기도응답이 늦어지면 어, 불신앙에 빠지는 어, 크리스천의 모습인 것이죠. 어, 아브라함의 모습이, 이 본문 구 절에서의 아브라함의 모습이 꼭 우리의 어, 불신앙할 때의 모습과 너무나 비슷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을 어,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인생을 살면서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요. 또 때로는 내 삶에 구체적이고 세밀하게 간섭하셔서 역사하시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요. 와, 이 사건만큼은 정말 하나님이 아니시고서는 해결할 수 없는 사건이다 하는데 그 사건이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되는 그러한 기적 같은 경험도 하게 됩니다. 때로는 우리가 간절히 소망하는 치유의 역사도, 그죠? 라파의 하나님께서 증거로 보여주시기도 합니다. 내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도다라는 그 이사야서 오십삼 장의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에 대한 약속 중에 하나인 그 치유의 약속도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응답해 주셔서 우리가 그렇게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어, 치료의 역사도 어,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경험했던 어, 불신자가 아닌 신자임에도 불구하고 왜 불신앙에 빠지냐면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아브람처럼 기도를 아무리 해도 예배를 아무리 드려도 눈에 보이는 응답이 안 보일 때 그때 우리는 순간에 순간에 불신앙에 빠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응답이 안 보이는 것이고요. 응답이 없는 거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뭐냐면 응답이 늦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고 뭐 해야 되냐면 기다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잘해야 돼요. 기도하고 왜 바로 응답이 없지 하고 인간적인 대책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기도했으면 끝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기대감을 가지고 기다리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다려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오늘 아브라함이 기다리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오늘 본문에서 기다리지 못하고 애굽 땅, 이집트 땅으로 내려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집트 땅으로 내려가서 아내를 누이라고 그렇게 소개한 바람에 아내를 빼앗길 뻔하죠. 그죠? 그러다가 다시 이제 어, 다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되돌아옵니다. 자, 그래서 이 기다림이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뭐가 필요하냐면 오늘 메시지의 제목처럼 날마다 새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과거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다 할지라도요, 매 순간 성령 충만, 은혜 충만하지 않으면 인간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은 그렇게 불신앙과 불순종에 빠지고 싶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어쩔 수 없이 불신앙과 불순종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매 순간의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연약한 존재입니까?
성경이 우리를 영적으로 진단하고 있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인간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느냐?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렇습니다. 우리는 존재 자체가 우리의 힘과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방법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를 못합니다. 우리는 어떠한 방법을 써서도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우리 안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기뻐하시냐면 우리가 능력 없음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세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만을 붙들고 그분의 십자가 사역만을 신뢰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날마다 새 은혜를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우리 잘 알고 있는 본문이잖아요. 우리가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있지 아니하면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됩니다. 날마다 새 은혜를 사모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제 내가 받았던 그 은혜로, 또는 한 달 전에 받았던 그 부흥회의 은혜로, 또는 일 년 전에 받았던 그러한 수련회의 은혜로 내가 오늘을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날마다 새 은혜를 사모해야 됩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삼 절에는 주기도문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뭐라고 나오냐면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렇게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거는 주기도문 말 그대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문 아닙니까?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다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 우리에게 날마다 필요한 영적인 은혜의 양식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새 은혜를 사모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날마다 개인의 기도를 통해서 또는 개인의 말씀 묵상을 통해서 또는 어, 셀 공동체의 셀 예배를 통해서 또는 공예배를 통해서 또 어떠한 방법을 쓰든지 간에 아니면 개인적인 성경 필사를 통해서 성경 통독을 통해서 어떠한 방법이든지 간에 날마다 새 은혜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불신앙에 빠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기도응답이 빠르게 오지 않는다 할지라도요, 절대로 서두르지 마시기 바랍니다. 서두를수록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가끔 그런 사람 못 봅니까? 어, 세차장에 자동차를 세차로 줄을 딱 섰는데 어, 어떤 사람이 새치기를 해요. 그래서 앞에 딱 이제 새치기를 하려고 이렇게 앞에다 딱 차를 갖다 대는데 그 직원이 와갖고 어, 맨 뒤로 돌아가시라고. 그럼 어떻게 되죠? 어, 쭉 줄, 저기 기다렸던 시간이 다 허사가 되고 다시 맨 뒤로 가서 더 오랜 기간 줄을 서야 되는 그런 경우가 인생을 살다 보면 그런 사람들 많이 보지 않습니까?
기도응답을, 기도응답이 빨리 오지 않는다고 해서 인간적인 대책을 찾거나 인간적인 해결책을 찾지 마시고요. 계속 기다리면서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예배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성경적인 해결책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어, 우리의 생각에는 당장 응답이 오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어, 하나님이 지체하실 때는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순간은 잘 알 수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아둔하기 때문에, 어, 영적으로 어, 죽어있기 때문에, 영적으로 그렇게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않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매 순간 성령 충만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백 퍼센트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가 없습니다. 설령 매 순간 성령 충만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걸 다 가르쳐 주시진 않아요. 감추어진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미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계시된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어, 말씀에 매 순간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모든 걸 다 알려고 하면요, 하나님이 왜 안 알려주시지 하면서 또 절망과 낙심에 빠지게 됩니다. 안 알려주실 때는요, 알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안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것 은혜에서, 주신 것 안에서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예배에 성공하는 일에 날마다 어, 성공하셔야 되는 겁니다. 날마다 새 은혜를 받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하박국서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을 마지막으로 읽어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자, 우리 인생에서 때로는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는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죠. 막 인간적인 대책을 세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장 눈에 보이는 응답이 없을 수 있어요. 그때는 기다려야 돼요. 하나님이 확실한 응답을 주실 때까지, 확실한 것을 보여주시고 제시해 주실 때까지. 그러면 그 기간을 우리가 어떻게 버티느냐? 하박국서 삼 장 십팔 절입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여전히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쁨의 근원, 이 기쁨의 원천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돈과 명예와 권력과 인간관계가 우리의 기쁨의 원천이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 그분 자체가 우리의 기쁨의 근원, 즐거움의 근원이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그죠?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 누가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죄의 권세로부터, 죽음의 권세로부터, 지옥과 사탄의 권세로부터 구원하여 주신 그 사실만 묵상해도요, 우리는 일평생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일평생 감사하기에도 시간이 부족하죠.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은 감사의 조건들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자체로, 구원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 자체로 우리는 늘 기뻐하며 늘 감사하며 늘 즐거워하며 이 무응답의 때를 기다리며 인내해야 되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장 최고로 선한 것들을 우리에게 응답으로 주실 것입니다. 이 말씀 그대로 우리가 날마다 새 은혜를 받고 주님과 동행하는 어, 은혜가 있기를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 어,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아브라함이 어, 잠시 불신앙에 빠져서 예배드리고 심지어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의 현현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과 기도 가운데 열심히 기도했지만, 말, 열심히 예배드렸지만 눈에 보이는 응답이 없을 때 점점 남방으로 내려가더니 결국 기근이 드니까 이집트 땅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때로는 기도했는데 그 응답이 눈에 보이게 당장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기도 응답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기도 응답이 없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편에서 볼 때는 기도 응답이 늦어지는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무응답의 때를 신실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며 여호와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며 그 구원의 하나님으로 기뻐하면서 이 시기를 잘 견딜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응답이 없을수록 더욱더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께 찬양하며 하나님께 기도드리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과 안식 안에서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날마다 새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